주산천하 항상 존중. 안녕하세요, 주식황소 유튜버입니다. 다들 반갑습니다. 자, 우리가 살아가면서 항상 우리의 어떤 호모사피엔스들을 항상 서로가 좀 존중하는 마음을 항상 가져야 합니다. 존중을 한다는 게 내 마음에서 존중의 마음이 이렇게 자라나는 것 자체가 좋죠. 자, SK케미칼 존중합니다. 주가가 다시 한번 저점에서 반등에 대한 부분. 그거 뭐다? 바로 우리 거야, 우리 거. SK 바이오사이언스가 주가에서도 강력한 어떤 모멘텀이 이렇게 올라가니까 뭐다? SK케미칼이 갖고 있는 그 SK 바이오사이언스의 지분의 가치가 올라가는 그러한 어떤 나이다의 모습이 보여주면서 점프가 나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보면. 아유, 뭐 그동안 좀 떠들어댔는데 좋습니다, 보면. 이 구조대에 대한 어떤 신호탄이 이제는 그만 기다려도 돼. 나 SK케미칼 이제 출발할게. 그동안 고생했어. 성공해서 돌아올게 하면서 이게 고향을 떠나는 심정으로 SK케미칼이 뭔가 어떤 떠나는, 정말 어떤 주가의 어떤 상방으로 떠나는, 잘 가도 와. 계속, 높은 데만 봐보자 하면서 이렇게 좀 인사를 하는. 지금 올라가잖아, 보면. 요런, 볼까? 현들아, 봐봐. 주가에서 눌려주다가 눌려주다가 다시 상승하고 당등 상승, 요런 또 보면. 이거 패턴이 좋잖아, 보면. 이런 패턴에 대한 부분이 굉장히 트레비앙한 그런 어떤 패턴으로 좀 보여주고 있잖아요, 보면. 갑자기 맛있는 거 먹고 싶네. 뱀면 먹을까? 살찌는데 안 되는데. 나 몸 뗀 될 거야. 자, 이렇게 해서 그 저점에서 다시 한번 이 거래량이 터져주는, 자, 이런 모습이 지금 잘 진행되고 있잖아. 현들아 고생했어, 고생했어. 이제 팍팍 쓰면서 살아. 아끼고 절약하지 마, 보면. 자, 그렇게 해서 외국인들이 이렇게 사주는 모습을 굉장히 좀 좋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우리가 뭐 주식하는 거 형들아, 결국에는 행복하기 위한 그런 부분이죠. 행복에 대해서 너무 거창하게 생각할 필요 없어. 그냥 우리 주위 가까이에 있는 게 행복이야, 부분. 어떻게 보면 저야 뭐 우리 현들 어떤 유튜브 통해서 만날 수 있으면 행복하지, 보면. 그것도 만나면 너무 좋지, 만날 수 있으니까. 유튜브 통해 만나는 것도 만남이잖아. 저는 옛날에 인터넷의 어떤 만남에 대해서 되게 좀 낯설었습니다. 예, 제가 좀 약간 좀, 고리타분한 생각을 많은. 근데 그런 게 아니더라고. 인터넷 세계는 무궁무진해. 인터넷의 만남도 진정한 만남이야, 보면. 오히려 더 언택트 사회의 어떤 인연의 만남이 전파를 통해서, 목소리를 통해서, 영상을 통해서 만나는 거 아니겠습니까, 보면.
좋습니다. 결국에는 주식은 긍정을 배워나가는 과정이야. 와, 형들아, 이거 굉장히 떼비양한 그런 어떤 부분이 되겠는데요, 보니까. 자, 주식은 긍정심을 배워 나가는 가정이다. 가정입니다. 이런 부분 형들아, 이거 뻔치는 거 아니? 주식한수 이 주식에서 나온 거야, 형들아. 그런 어떤 부분. 자, 긍정심을. 주식은 원래부터가 내 종목 안 가고 그래. 그러면서 긍정심을 배워가는 거야. 삼고가 있잖아. 고통, 고독, 또 뭐 있지? 고통, 고독, 고생이 있잖아. 뭐 그거를 다 극복을 해야 돼. 그거 장난이 아닌 거야. 이거 SK바이오사이언스의 수급이구나. 이거 착각했습니다. 죄송합니다. 긍정심을 배워 가지는 그런 어떤 부분. 자, SK바이오사이언스 맞아. SK케미칼. SK케미칼이 외국인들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6거래일째 이렇게 들어오잖아. 이거 외국인, 아니, 기관형이 이거 기분이 굉장히 좋았어, 지금. 6거래일째 기분이 굉장히 좋은 게 뭐냐면, 보비어 꼰대 부장이 그 경질당했대. 예, 왜 경질당했냐면, 뭐, 방역법 위반으로 경질당했다. 그러니까 그 밑에 있는 기관형 대리가 올라가면서 기분이 되게 좋았던 거야. 그 꼰대 부장 안 보니까. 그래갖고 기분이 좋아갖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6거래일째 이렇게 그 순매수 해주는 게 아닌가. 그런 어떤 내피션이 생각나네요. 아이, 그동안 힘들어서 SK케미칼이 솔직한 얘기로 보면 그렇잖아, 형들아. 근데 뭐 주식이 원래 힘들 때가 있어 보면. 아니, 솔직한 얘기로 꽃길만 걷고 싶지 뭐 꽃길 안 걷고 싶은 사람 어딨나 형들아. 근데 다 힘들 때가 있어. 근데 잘 참아내면 또 좋은 일들이 있잖아. 와, 1분기 역대 최고의 어떤 실적에 대한 부분. 자, 1분기 역대 최대 실적에 대한 부분과 친환경 코로나 효과, 영업이익이 810% 상승하는 이런 부분. 근데 형들아, 이게 보면 전반적으로 이 원리, 주식의 원리가 그렇더라고. 그러니까 어떤 위기가 오면 기업의 실적이 박살나지. 작년에 좀 박살나니까. 작년에 코로나 여파도 생각해보면 그렇죠. 근데 다음 해에는 그거보다 완전 박살났으니까 그거보다 좋은 실적이 나오기 시작하면 주가 반등해요. 그러니까 거의 한 1년 내에는 또 공포가 오면 거의 반등을 주니까. 금융위기도 그렇고 뭐 코로나도 그러니까. 그러니까 위기는 항상 기회라는 것을 분명히 생각해야 되는 그런 어떤 부분은 또 뭐 맞지 않나라는 그런 어떤 생각이 좀 많이 들긴 하네요. 그래서 자, 보면 요런 어떤 부분으로 해서 다시 좋아지는 우리의 SK케미칼 굉장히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출액이 3,788억 원, 작년 동기 대비 50%, 순이익이 505%에서 288.4% 늘어난, 그래서 영업이익과 매출 모두 분기 기준 사상 최대치. SK케미칼은 전 사업부가 고르게 성장했고 특히 양대 성장축인 친환경과 코폴리에스터와 바이오사이언스의 호실적 덕분에 분기 최대 실적을 이렇게 좀 올렸다라는 점을 이렇게 좀 많이 얘기해주고 있죠. 좋습니다. 이런 어떤 부분에서 다시 한번 좋아지는 우리의 SK케미칼 좋습니다. 우리 동생 따라가요. 동생이 그 불기둥만 나왔으니까 SK케미칼도 동생 따라서 불기둥 좀 나와줘야 되는데, 그죠? 그렇게 해서 월봉에 대한 부분, 주가에 있어서 하락에 대한 부분과 하락에 대한 부분에서 힘의 균형점 이후에 여기에서 저점에서 이 반응이 굉장히 세게 나올 수 있는 그런 우리 스타일의 모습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겠는데 보니까 좋습니다. 분위기가 굉장히 살아나고 있어요. 보면 그렇게 해서 또 뭐 지수에 대한 부분도 살짝 보면 주식쟁이가 꼭 뭐 주식의 어떤 시세를 볼 필요는 없는데 뭐 삶이다 보니까 보면 그렇게 해서 뭐 시장이 계속적으로 좀 강한 모습을 보여줬죠. 보면 그러니까 뭐 실적들도 전반적으로 또 고르게 좀 잘 나오니까 주가에 있어서 좀 강력한 모습 뭐 보여줄 수 있겠죠. 그래서 SK케미칼 월봉 상황에서 하단선에서 형들아, 하단에 대한 부분과 하단에 대한 부분에서 강력한 슈팅에 대한 부분, 강력한 슈팅에 대한 부분이 큼직하게 나와줄 수 있는 사이즈가 무르익은 게 아닌가, 이런 어떤 생각이 많이 드네요. 그렇게 해서 대반등에 대한 부분, 주봉에 대한 부분 형들아, 주봉에 대한 부분 오늘 갑자기 소나기 오니까 기분이 굉장히 좋네 보니까. 자, 46만 7천원의 이러한 상단선의 슈팅, 그러다가 하단선에서 다시 한번 재반등에 대한 부분이 강력하게 나와줄 수 있는 그런 어떤 모습이 충분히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어떤 감은 충분히 되겠다. 뭐 요렇게 좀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일봉에 대한 부분, 자, 저점에서 이런 어떤 467000 요 부분에서 하락해서 23만 5,500원 하단선에서 다시 한번 좀 들어 올려줄 수 있는 요런 부분으로 이것도 막 급등주 패턴인데 보니까 자, 이제 꽃길만 걷자 형들아. 우리 그동안 힘들었다. 이제 제대로 핸들루네 제대로 된 어떤 모습 SK케미칼 한번 기대를 한번 해보도록 하죠. 그렇기 때문에 좀 큰 그림을 그리면서 이렇게 추세 전환하는 그런 어떤 모습 한번 기대해 볼게요. 자, 아래 카페에서 전부 확인하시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까지 하셨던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고맙습니다.